작은 크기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미니 가습기를 찾고 계신가요? 홈플래닛 생수병 가습기는 휴대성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생수병을 그대로 활용하여 간편하게 물을 공급할 수 있어 별도의 물통 구비 없이도 언제 어디서든 쾌적한 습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책상, 침대 옆, 사무실 등 좁은 공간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조용한 작동으로 일상생활에 방해 없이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가볍고 휴대가 간편해 여행이나 외출 시에도 부담 없이 챙기실 수 있어 건강한 실내 습도를 유지하는 데 최적입니다. 지금 바로 홈플래닛 생수병 가습기로 언제 어디서든 촉촉한 공기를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